여러분, 로또 당첨될 확률이 얼마인 줄 압니까? 로또? 우리 배웠지? 로또가 뭔지는 아시죠? 로또. 로또라는 게 있어. 로또, 로또. 로또 당첨될 확률이 얼마냐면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번호 중에서 여섯 개를 맞추면 돼. 순서에 상관없이. 순서에 상관없어. 순서 상관없다. 이 말은 뭐야? 순서가 상관없다라는 건 순열이야, 조합이야? 조합이죠, 그쵸? 그래서 확률이 별거 아니어 보여. 얼마야? 사십오 combination 육분의 일이야. 이게, 이게 사기꾼들, 미안, 아니, 사기꾼이라고 그런가요? 하여튼 내가 볼 때 이건 사기야. 자, 하여튼 요렇게 당첨될 확률이 얼마냐면 사십오 개의 번호 중에서 순서 상관없이 여섯 개만 맞추면 돼. 어, 별거 아닌 것 같거든. 어? 그러면 팔백십사만 오천육십분의 일이야. 이 확률이 어떤 확률이냐? 어떤 사람이 같은 자리에서 번개를 두 번 연달아 받고 집에 들어가서 어, 뭐 방울뱀한테 물릴 확률 뭐 이런 것들. 뭐 같은 자리에서 연달아 번개 두 번 맞을 확률. 아니 선생님 그건 어떻게 계산해요? 계산해요? 이건 또 미국, 미국에서 계산을 해본 거야. 예. 전 미국인 중에서 번개를 연달아 같이, 같은 자리에서 맞은 확률을, 그건 뭐였어? 경험적 확률이지? 이런 거랑 비교한 거라고. 그러니까 로또는 당첨될 확률이 있어 없어? 없어요. 이거 안 하면 이거 안 사야 되거든. 사실은 냉정히 말하면 안 돼, 안 돼. 근데 사람들은 삽니다. 왠 줄 알아요? 매주 당첨자가 나오니까 나도 될 수 있어. 그 생각. 로또가 나쁘다 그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로또가 나쁘다 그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취미로 하면 괜찮은데, 선생님이 알고 있는 확률을 잘 모르는 어떤 사람들은 뭐였냐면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에, 아빠하고 딸내미가 대학 등록금을 이제 해가지고 야 이렇게 살아서 뭐하냐 너무 힘들다 해가지고 그 대학 등록금만큼 로또를 긁었어. 번호를 다 다르게. 당첨됐어 안 됐어? 안 됐어요. 그래서 둘이 동반 자살했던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분은 자식을 너무 사랑한 거야. 세탁소를 하시던 뭐 세상에 이런 일에도 티비에도 나왔었던 분인데, 그래서 매주 로또를 사는 거야. 로또를 적지 않게 샀어요. 몇 년, 몇 년간. 처음부터 계속. 그러니까 맨날 그것만 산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산 돈이 뭐 거의 이억 넘게 들어갔어요. 자식한테 집 사주고 싶어서 그랬대요. 그러면서 자식과 멀어지고 같이 있는 시간이 멀어지고 이렇게 된 거야. 선생님 이때 이 얘기를 한다고. 여러분, 네잎클로버의 꽃말이 뭐야? 네잎클로버의 꽃말이. 네잎클로버의 꽃말이. 행운입니다.
세이클로버의 꽃말은 근데 아세요? 세이클로버의 꽃말? 그건 행복이에요. 우리는 행운을 찾기 위해서 행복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 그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 로또 뭐 만 원, 이만 원 살 돈으로 정말 뭐 마트에 가서 삼겹살 사가지고 가족과 함께 먹으면서 이런 것들이 정말 아름다운 일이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럼 어떤 친구가 묻더라고. 그럼 선생님 태어나서 한 번도 안 사봤나요? 죄송하지만 사본 적이 있어요. 저도. 네, 샀어요. 샀어. 그냥 논리를 만든 거야. 변명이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얼마 샀냐면 한 번에 사만 원치 사, 사만 원치. 사만 원치. 많이도 샀죠, 그쵸? 왜냐하면 꿈을 꿨는데 역대 대통령이 다 나왔어요. 막 홍수나고 불나고 뭐 흔히 말해서 꿈 이런 거 안 믿어야 되는데 이건 뭐, 뭐 이따위 꿈이 다 있어. 어, 숫자가 막, 오, 야, 이거 이러는 거야. 그래서 사만 원치 산 게 왜 샀냐면 일 번부터 육 번, 이 번부터 칠 번, 삼 번부터 팔 번 해가지고 사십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남들이 이렇게 사는 사람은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번호였어요. 왜냐면 확률이잖아, 확률. 예? 로또라는 게 뭐냐면 당첨되는 사람이 많으면 그걸 나눠 가져야 되는데 에, 이런 사람은 별로 없을 거란 말이지. 연번으로 사는 사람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십 번까지 사니까 딱 사만 원이더라고. 아줌마가 날 좀 또라이 보듯이 쳐다를 봤어요. 어, 그래서 했어요, 그냥. 당첨되긴 됐어요. 어, 일 등 됐으면 지금 이러고 있을까요? 일 등 됐어도 이러고 있겠지만 그냥 <laughs> 좀 몇 등, 삼 등 해가지고 거의 똔똔 됐던 것 같아. 똔똔 됐던 것 같아. 그리고 그 뒤로는 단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요. 안 샀습니다. 이제 논리를 세워야 되겠어. 왜, 이때 왜 샀냐면, <laughs> 막 이런 거 있잖아. 막 당첨된 사람들 나와서 얘기하면 막 꿈 얘기할 때 막 너무 뭐 조상이 나타나고 막 호랑이가 나타나고 막 했는데 꿈이 미치겠네. 역대 대통령 다 나왔다니까 그냥. 전부 다. 그 다음에 막 홍수 났고요. 홍수가 좋은 꿈이거든. 막 불 났고 막 이거 뭐 자연재해 다 나고 막 좋다는 좋은 꿈 막, 어? 이거 다 꾼 거야. 근데 이거 만약에 됐는데 안 샀어. 아, 이거 샀어서 됐는데 너 왜 안 샀니 바보야. 이럴 수 있잖아. 그래서 샀다고요. 근데 지금은 안 사 이제. 왜냐면 내 꿈이 저거보단 크더라고. 예. 일 등 당첨금이 뭐 십몇억 뭐 이 정도 하는데, 예, 크다면 큰 돈이지만, 예, 그것 때문에 운명을 바꾸고 싶진 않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오늘 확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거야. 문제. 쉬워. 좀 얘기가 길었는데 꼭 하고 싶은 얘기 있어. 그냥 막 어떤 친구들 보면 선생님 빨리 문제나 풀어요. 그럴 이유가 없다라니까. 그 배경 지식부터.
왜 이게 확률이 원래 도박에서 나온 거란 말이야. 그래서 도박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강원랜드나 이런 데 가서 인생 작살나는 사람 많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연예인 중에서도 그 도박하셔가지고 가만히 있었으면 정말 뭐 막 엄청나게 벌 수 있었지만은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뭐 실명을 말하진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수학적 확률과 통계적 확률, 기하학적 확률 해서 수학적 확률은 이론을 적합하기에 전개하기에 적합하고 통계적 확률은 과거를 직접 조사한 결과. 그래서 대학교 통계학과 가면은 이런 거 시킵니다. 동전 백 번 던져서 어, 기록해 막 이런 거 시켜요. 그럼 누가 백 번 던지나? 던지기 싫지? 그래서 막 쓴다고. 근데 또 그걸 또 잡아내는 법칙이 있어요. 대단하죠? 어, 수학은 엄청납니다.